그게 바로 많은 투자자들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단일 섹터에만 올인하면 위험하죠. 하지만 핵심은
최대 하락폭이 절반 이하네요?
이 방어 자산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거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SPY 이티에프보다 수익성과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ETF 포트폴리오 구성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팀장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사실 스파이만 사면은 에스앤피 오백에 전체 투자하는 것과 다름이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이티에프가 필요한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SPY 이티에프는 훌륭한 이티에프지만 한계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대형주에만 집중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섹터별 차별화된 투자가 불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경기 하락기에 대응이 어렵다는 점이죠.
결국에는 이 분산 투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해요. 그래서 오늘은 SPY를 넘어 더 성과가 좋은 ETF 포트폴리오 구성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둘 것은 이 모든 섹터가 동일하게 성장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어, 특정 섹터에 더 투자하면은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것도 좋은 질문입니다. 단일 섹터에만 올인하면 위험하죠. 하지만 핵심은 경기 사이클에 따라 유망한 섹터가 달라진다는 점이에요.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방어 자산이에요. 지난 몇 년간 인플레이션이 급등했을 때 SPY 이티에프에만 몰빵했던 투자자는 급격한 수익률 하락을 겪었습니다.
이 방어 자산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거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바로 이 모멘텀 자산입니다.
어, 그럼 직접 매매 타이밍을 잡아야 되나요?
그게 바로 많은 투자자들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실 이런 이티에프들의 최적 비중과 rebalancing 시점을 잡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저희 퀀터스에서 개발한 퀀터스 글로벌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는 게 있습니다.
어, 어떤 전략인가요?
이 전략은 다양한 자산군을 활용해서 시장 상황에 따라 동적으로 rebalancing 해줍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의 실제 성과를 비교해볼까요? SPY 단독 연평균 수익률 십오 점 칠삼 퍼센트, 퀀터스 글로벌 All Weather Active 연평균 수익률 십팔 점 육사 퍼센트. 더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예요. 최대 낙폭 한번 보세요. SPY ETF 단독 마이너스 삼십삼 점 칠이 퍼센트, 퀀터스 글로벌 All Weather Active 마이너스 구 점 이팔 퍼센트. 투자의 효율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거죠. 여러분도 SPY ETF 하나만 갖고 계신가요? 시장 상황에 맞게 자동으로 ETF 최적 비중을 찾아주고 rebalancing까지 해주는 퀀터스 프라임 전략, 저희가 이 주 동안 무료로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고 있으니 한번 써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